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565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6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19시 40분에 온양온천, 광천, 서천, 굴산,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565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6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지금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또 인사드리네요. 요즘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고요. 저기는 무궁화는 서울로 가는 무궁화이고요. 이제 곧 선로가 전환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침목이 다 낡아져 이쪽은 7번 홈입니다. 7번 홈입니다. 잠시 후 선로가 전환이 될 텐데요. 왜 전환이 안 되죠? 오늘은 꼭 선로 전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무궁화 출발하고요. 오히려 당역 종착 열차 동그리만 들어오네요. 잠시 후 선로
19시 40분에 온양온천, 광천, 서천, 굴산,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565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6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19시 40분에 온양온천, 광천, 서천, 굴산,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1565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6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침목은 여전히 보이고요. 저기 보이는 동그리는 잠시 후 제가 탈 예정입니다. 오늘 여기 동그리와 함께 선로를 찍어봅니다. 저게 펜타그래프고요. 펜토가 보이셔서 전기지하는 저기 천안에
19시 47분에 조치원, 서대전, 김제, 광주, 송정, 목포로 가는 ITX 새마을호 1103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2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잠시 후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19시 47분에 조치원, 서대전, 김제, 광주, 송정, 목포로 가는 ITX 새마을호 1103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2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선로가 전환이 됩니다. 저는 저 반대편에 있어 동그리 타려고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
저기 보이는 저 동그리는 회차선으로 출발하는 동그리고요. 헌터 보이시죠? 뒤가 세 번째 칸입니다. 제 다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 칸이고요. 네, 갑자기 기관차들이 경적을 울리네요. 오, 저렇게 회차선으로 이미 진입을 했고요. 뒤 중두부, 그 다음에 투두부, 그 다음에 이곳은 선로가 잠시 후, 오, 경적을 갑자기 많이 울리네요. 어? 사람처럼 8,500원 되고요. 이제 드디어 저 멀리 동굴이 보이시나요? 회차선에 진입한 거고요. 잠시 후 요 선로 앞에 보이는 6번 선에 저 선로가 전환이 되겠습니다. 2분 후에 열차가 들어오기 때문에 전환이 되겠죠? 어? 전환이 됐습니다. 드디어 이거를 영상을 찍었네요. 좀 잠시 후 기관차 들어올 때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